안녕하세요. 차품딜 권영춘 과장입니다. 연구소에서 근무하시는 두 분이 오셔서 이제 업무용으로 사용하시다가 연구용으로 쓰일 이제 NF 쏘나타 차량 구매해주고 가셨는데 이제 며칠 전에 또 연락이 오셔갖고 이제 연구용으로 사용하실 이제 트럭 한 대랑 일반 승용차 한 대 또 필요하다고 하셔서 오늘 이제 제가 구매를 도와드릴 건데요. 이제 한번 상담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고차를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이제 저희 차품딜이 어떻게 어떤 식으로 해서 차량을 이제 판매를 하게 되는지 이 영상을 보면서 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랑 안 되는 부분은 저는 시간을 한번 네, 일단 알겠습니다. 기업 연구소에서 나오셔서 이제 저번에 방문하셔서 NF 쏘나타 한 대 구매해 주시고 또 연구용으로 사용하실 스타렉스 차량이랑 또 똑같은 NF 쏘나타 차량 두 번째 방문 주셔갖고 두 대를 구매해 주셨는데 어떻게 저희 이제 차품딜 두 번째 방문해 주신 뭐 이유가 있다면 좀 말씀 좀 올릴게요.
첫 번째 구매했을 때 뭐 안 좋았던 점이 없어서 뭐 또 다시 안 찾을 이유가 없어서 찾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차품딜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고 네, 뭐라고 해야 되죠? <laughs> 네, 할게요. 네, 그럼 제가 <laughs> 네, 그럼 오늘 차품딜 오늘 방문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인연이 되면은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